2, 1, go.
어? 아, 왜 이쪽으로 들어간 거야?
내가 아이작 카운터는 할 수 있긴 한데.
여기 하나 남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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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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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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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여기 하나 있다.
웨슬리 저기 있어. 괜찮아. 저기 갈리면은
웨슬리 궁 잘 들어.
어,
들리는 사람 바로바로 말해줘. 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 괜찮아.
아니, 그게 뭘 미안할 일이야. 맞아.
맞아.
방이 커갖고 공으로 다 죽이면 되지.
앞으로 난 막타를 먹을 건데. 아하!
안 죽었어 둘 다.
안 죽어. 아차. 좋아.
야, 우리 오른쪽 라인 밀어주고 올게.
아, 우리 대치 강해? 우리 원캐 저기보다 딸리는데 대치하지 마요.
야, 원캐 강해.
우리 라인전 하기엔 좀 그래.
아, 개맛있어.
응, 그래.
라인전 할 딜이 아니야. 여기 한 번만 봐주라 누가.
자, 볼게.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.
다 있어, 다 있어, 저기 다 있어.
아, 뭐야. 알 걸려.
좋아.
아, 일단 템을 못 쓰지? 일단 1장 1모 1T 그냥 바지 하나 가야겠다.
내가 스텔라야.
여기 히카 물었어, 히카 물었어.
간다. 야, 디아이자.
땄어, 땄어, 땄어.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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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야, 히카 땄어, 히카 땄어, 히카 땄어.
아, 잠깐만. 미안하다. 아, 나 이게 진짜.
거기 안에.
여기 한 명.
아, 잠깐만, 너무 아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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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우리 딜 로스 났어. 우리가 너무.
미안하다.
자, 루이스 땄어, 루이스 땄어, 루이스 땄어, 루이스 땄어. 하랑 좀 맞아, 하랑. 나 뒤져.
하나 컷.
컷.
됐다, 됐다, 나이스.
오케이, 거봐. 이렇게 다 이길 거면서 뭘 걱정해.
카이카. 저기 나쁜 없지 뭐.
어.
애들.
자, 거기 지뢰 존나 많아. 거기 한 3개 있어.
그렇지.
네.
<laughs> 아, 잠깐만. 궁 찍으면 안 되는데.
아, 나 지금 2장.
공으로 죽여?
아, 완전 공벨이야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좋아.
근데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?
아, 난 궁을 그냥
그렇게 가도.
그냥 공 간다.
아이작 카운터 쓸 거야.
야, 아이작.
아, 나 그냥 공 간다.
아이작 오른쪽에 있었어.
난 궁을 아이작 궁 카운터 쓸 거야.
아까 삑 났냐?
삑 났어 아까. 그거 무엇이냐.
스텔라, 스텔라, 스텔라. 빼빼빼 하랑 있다.
파랑 파랑 파랑.
상대 나 궁 없지?
여기 안에 있다. 도망갔어.
아,
아이작?
오케이, thank you.
아, 가면 안 돼. 갈 뻔했네.
한 명 맞았다.
아이작.
아이작.
조심해. 저 거기에서 골목에서 싸우면 우리가
골목이 싸우면 집 터져.
하랑 궁 때문에 여기 좁아갖고 다 물려.
아, 지금 싸울 거야? 싸울 거야?
안 싸워, 안 싸워, 안 싸워.
그러면 빼. 하랑 있다.
아이작, 아이작 바로
나 하드킹 버스터 있는데.
아이작 반에 반.
아, 근데 우리 이러다가
싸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. 잠깐만.
국빅, 국빅, 국빅. 제대로 삑.
나 죽었어.
핵.
땄어, 땄어, 땄어. 아, 씨.
피카 한번 죽음.
미안하다. 먼저 죽어버렸네.
도와주지 않으면 태워버릴 거야.
근데 우리 그 뭐냐, 레이더 있는 사람.
나.
아, 그러면 지뢰 좀 봐줘. 지뢰 위치 좀 찍어줘.
알았어.
여기 오른쪽에 누구 있다?
아, 하랑, 하랑, 하랑.
<laughs> 스텔라 레이더.
출. 여기서 우리 딜 되는 사람 한 명, 낚시를 좀 하자.
얘들아. 지뢰, 지뢰.
이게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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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와.
여기 뒤 하나 없어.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지뢰 쌍쌍바네.
유석 있다, 유석. 야, 여기 다 있는데.
여기 웨슬리 가운데.
여기 와봐. 나 앉아있어, 앉아있어. 여기 안에 유석이, 여기에 피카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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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괜찮을 것 같은데?
제 일할 아니 당겨와. 어.
하랑이.
여기 나오는 거라도 해볼래?
아이작 온다.
컷, 컷.
땄어, 땄어. 아, 뒤 갈게, 뒤 갈게.
호랑이. 핵.
핵, 핵, 핵. 핵
아! 히가 개딸피야. 미안해.
컷.
아, 미안해.
히가 개딸피인데.
나 칠게.
컷.
나 쫓아온다.
어.
아니다, 아니다.
아, 히가 딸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.
미안해, 내가.
아,
야, 여기 웨슬리.
토마스 뒤에, 토마스 뒤에.
컷.
나이스. 이거 그냥 내가 방배 갈게. 미래 때문에 뒤치 못 가.
미안. 아우.
아까 미안해.
실수했어. 하하.
아들아! 오, 이렇게 먹을 수 있구나.
못 먹었는데?
아니, 다크 형 그거 직선으로 두 개 먹는 거 봤어.
아, 나눠서?
어, 나눠서. 피터를 안 해봐서 모르겠다.
피터. 다
아,
근데 에이스들 물레이스인데?
에이스 맞냐?
에이스 아니야.
어떻게 갔냐, 에이스. 뭐는 뭐 에이스가 뭐야? 우리 4,000원 넘어. 게임 해봐.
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.
아, 당연하지. 맞아, 두 명 에이스가 올 에이스를 이길 수 있겠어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좋은 건 좀 나눠 드십시다. 어, 강화 철거만은 바로 없애자.
시야 보여주니까.
나 이거 하나만. 잠깐만, 바지, 바지, 바지. 이거도. 아!
어디, 어디, 어디? 토마스, 토마스.
아, 히가 개딸핀데.
컷, 컷. 스텔라, 스텔라, 스텔라.
핵 조심해.
핵, 픽이야. 하랑 살아있어. 우리 골목에서 싸우면 안 돼. 골목 대장이야.
한번 가볼까?
못 뺄 것 같아, 못 뺄 것 같아. 못 빼, 못 빼, 못 빼. 하나 먹어.
네.
괜찮, 괜찮.
먹어.
어어어어어.
궁 없어.
우와.
스키님한테 썼어.
앙.
나이스.
일로 오세요.
하랑도 삑. 하랑 잔나이 빠졌어.
오, 이게 왜 맞아? 뭔 렉이야?
야, 반대로 가자.
이겼어.
야.
아! 카메라 어디 갔어?
다 부숴버리면 될까?
나 궁 있어. 웨슬리. 컷.
자, 왜?
야, 잠깐. 야, 여기 앞에.
아, 잠깐만. 어디, 어디, 왜.
하랑 좀 봐줘, 하랑.
태워버릴 거야.
아.
어디 감히?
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. 토마스 하락 넘어졌잖아. 토마스.
방금 내가 어떻게 날아갔는데. <laughs>
아, 너.
이게 이니시인가 이게?
얘 A.
내가 넘길게.
야.
뭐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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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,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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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너무 밀다.
너무 밀었어. 그래서 여기가 땅이야.
웨스 거기야.
아!
여기야. 그래 여기야. 야.
아, 진짜 아깝다.
얼지 않아!
같이.
왜 얼지를 않니?
녹여야 돼.
핵, 핵. 오, 피했다.
아, 근데 핵이 너무 안 날라온다.
핵 피했다. 나 많이 피했어.
방 너무 못 맞춘다.
저기 핵 날려.
일단 차지하거라.
오케이.
깔끔하게 3승으로 가나요?
아, 여기서 올 것 같은데 이거 차지하고 있으면 이쪽에 한번 오지 않을까?
컷.
좋아.
명무 붉은.
그거 하면 나 노셔야.
에?
<laughs> 어.
여기서?
나 후딜이어가지고 먼저 그냥 극공 바꾸거든.
아,
그래서 네가 그렇게 딜이 쑥쑥 들어갔구나.
지금 ET 2바 1허.
H 1바.
님들 나 혼자만 극공이었어. 게이드?
아, E 가고 나머지 링 다 갈게.
우리 지뢰 좀 없애자.
너무 무리해서 가지 마. 너무 무리하지 마. 찌찌라며.
나 일셔 찍었어.
웨슬리 딱콩 맞지 마.
안돼.
알았어, 알았어. 한 명이라도 뭐 있으면 말할게.
좋아, ET 2셔
야, 강화철거만 나왔어. 강화철거만 같이 책. 야, 아이작 온다.
방 다 찍었어.
아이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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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작. 핵, 핵, 핵.
녹였다. 죽지 않아. 죽지 않아.
죽지 않아? 아, 그래, 죽여줄게, 일로 와. 죽여줄게, 일로 와.
바로 앞으로 왔다.
있어, 있어. 꼭 날렸어, 꼭 날렸어.
아니야, 나 방이라서 안 죽진 않아, 바로.
IT 2바까지 있어.
웨슬, 웨슬, 웨슬.
아, 저 강화철거만 잡아. 나 여기 있어.
나 있어.
어, 웨슬? 아!
한 대, 한 대, 한 대.
한 대 한 대다. 나이스.
아, 잠깐만.
야, 잠깐 푸파 물렸어. 지렸다 저거는?
간다, 그냥 간다.
죽었네?
따서, 따서, 따서.
살았어! 살 수 있어! 살 수 있어! 야, 아, 진짜 있었는데 라이더 잘 오네.
뭐야? 아, 갈려라, 갈려라, 갈려라.
야, 엘통 누구야?
와, 엘송 지렸다.
엘통 누구야? 엘통 지렸다.
그만 나오자, 그만 나오자.
야, 하랑 하랑 하랑. 나이스. 빼자 빼자 빼자. 4번 4번 4번.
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도와주지 않으면 태워버릴 거야.
<laughs>
아, 그러니까.
나이스. 저기. 핵 빼자.
여기다.
이걸로 가자 이걸로.
제로 만들어.
트루퍼로 가자.
트루퍼 제거 명령을 수행한다.
아, 잠깐만. 이거 뺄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깝다. 아, 여기서. 바로 3장을 가야 되는데. 내가 물어볼게.
야, 나 벌써 두 번 죽었어. 이런
가자, 일로 가.
나의 천체 서포트하게 할게.
빙빙빙빙빙. 아, 궁 체크 한번 해봐. 나 궁이 없어. 없어.
다 부숴버리면 재밌을까?
팡, 팡, 팡.
내가 안 먹었어.
4번 좀 긁을까?
내 공주 때문에.
아,
그냥 피터 입선 하나.
피터 익선 가자고?
나만 긁고 갈게. 잠깐만, 나봐.
예.
나 누구한테 맞았는데? 아! 아, 깜짝이야!
<laughs>
아, 서리빨 우리 건 줄 몰랐어.
다 부숴버리면 재밌을까?
야, 국링 다 찍었어. 이셔야.
야, 쿠아 점수가 너무 안습니다.
후와 상태가?
쿠아 900인데?
이셔 1바.
다 부숴버리면
어.
왜? 왜?
재밌을까?
아, 없어, 없어. 아, 있네, 있네.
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니야.
아, 안 돼, 여기로 가면.
괜찮아, 괜찮아. 하나가.
아, 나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?
아, 잠깐.
아, 이거 뭐야? 잠깐만, 방금 렉 걸렸어. 와, 유서이 대단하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왔어. 어, 하랑 들어갔다. 하랑 루시. 어, 아니야. 기디 형이 그냥 혼자 맞아. 혼자 맞아. 얘 골목이 지뢰. 골목이 지뢰. 골목 지뢰.
아, 잠깐 뭐 가지를 못하겠어.
그냥 더블 킬이면 잘했지 뭘. 거기 골목에 지뢰 두 개. 나이스. 이거 그냥 올라가서 최심장으로 넘겨버려.
컷.
내가 잘못한 건가?
컷.
나이스 나이스. 여러분 사실 이건 다 송구입니다. 제가 죽음으로써 저희 다 했을 때.
야, 호자 따자, 호자. 안 돼! 아. 채.
어. 야, 이거 먹는 게 어때?
저야, 쉽게 망가지면 안 돼. 새로 만들어주자.
어. 아요. 와, 공영 레벨 50, 60이네 벌써.
야, 나는 54밖에 안 됐어. 드디어 얻었어. 드디어 얻었어. 달려봐.
초반 능력 확인.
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는다. 내가 먹는다. 쑥쑥 올라가지. 나 2셔 2바.
감사 감사.
나 지금 벨트 2개 남았고 말렙이 67이야 나는.
나는 나 다 탔어. 나 이제 목걸이만 남았는데 목걸이 공목이라 나중에 찍어줄게.
당신 세상에.
벨트 상대 부셔주고 3셔 2바.
좋아, 너희는 하나도 먹지 못해.
2허남.
아,
네. 나 이제 1K, 나 1K임.
오케이.
사거리 다 늘렸어. 어, 금키였어. 고로 잡았어 다시. 이야.
고맙다.
오, 아크 형 RB100 해줘 RB100.
RB100?
어.
뭐라고? RB100.
아니 대청소 그냥 내리면 RB100 그거.
슝.
아니 내리라고 그냥.
그냥 세워놓고 안 땡기고.
아. <laughs> 알겠다. 이해감, 이해감. 아, 알겠다, 알겠다.
이거.
기다려, 기다려.
아.
RB100.
RB100.
<laughs>
RB100. RB100.
RB100. 일어나 맞다.
얘 립 하나. 잠깐만. 루시 아이작 루시 아이작.
스텔라, 퇴각한다. 조금 쉬었다 놀아야지.
야, 평타가 더 짧어. 어떡해.
이거 먹지 못해 너희는.
당신 꽤 하네.
아니야 아까 루시한테 존나 쳐맞았잖아. 그게 잘한 거지. 아 어디지? 아 3단계지. 나 이쪽 라인 한 번만 밀고 갈게. 네, 깜짝 먹어.
파랑, 어허. 아우, 위에 한다. 이쪽이다. 진짜 이쪽이야.
가자. 괜찮아 안 아파.
파랑궁. 어, 뻘궁, 뻘궁. 뻘궁.
와 대륙횡단공이었다.
나와라.
나와라 내 이놈.
찍어라. 나와라.
아! 아까 너무 깔끔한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쉽게 이겨?
아! 안 얼었다 얼었다. 아 그럴래? 아 그럼 맨날 깨질지도 몰라.
야, 말렙 찍고 끝낼 거야. 고! 차!
일로와.